제 친구는 매일 이 검은색 식재료로 만든 떡을 먹고 단 한 달 만에 체중이 10kg이나 줄었으며 피부는 눈처럼 매끄러워지고 머리카락은 검고 윤기 있게 변했습니다. 이 떡은 흑임자, 흑미, 검은콩 등 검은색 식재료를 엄선하여 설탕을 넣지 않고 경험이 풍부한 장인이 전통 방식으로 손수 만들어서 진정한 고칼슘 고단백 식품입니다. 5kg의 원재료가 이 한 조각의 떡에 농축되어 있습니다. 또한 모든 제품이 갓 만들어져서 맛이 부드럽고 쫄깃하며 느끼하지 않아 정말 맛있고 건강합니다. 노약자도 어린이도 먹을 수 있으며 특히 잦은 야근이나 밤샘을 하는 중장년층에게 더 많이 추천합니다. 오늘 최대 50% 할인, 한 상자당 최저 가격은 1,820엔입니다. 꼭 구매해보세요.